그러니까 한반도가 통일되면 말하자면 일본에 해롭다. Geopolitics를 geo economy로 바꿔야 돼요. 이 정부는 피해자 편이 아니라 기업 편인 것 같다. 정, 내가 정치를 하는 동안에 정치를 바꿔야 되겠다. 어?
대표님 되신 지 얼마 되셨어요?
딱 일 년이요.
어떠세요? 해보시니까?
좀 팍팍해.
팍팍해요.
음, 힘이 없으니까.
팍팍하다.
내가 백십육 명이 아니라 백육십 명의 당대표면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요.
아니, 백- <laughs> 옛날에 하셨잖아요.
그때는 잘 몰랐어. 제가 집권여당 대표했던 사람이에요.
그쵸.
그때 지금의 문제의식을 갖고 어떤 치열함을 가졌다면 좀 달랐을 것 같아요. 좀 아쉬워요. 구십육 년에 제가 정치 시작했는데 이천사 년에 당, 당의장이 됐으니까 팔 년 만에 당대표 되고 십 년 만에 대통령 후보 되고 너무 속성으로 간 <laughs> 거지요.
꽃길만.
지금 저에게 힘이 있다면 세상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. 뭘 바꿔보고, 바꿔보고 싶냐? 젊은 사람들한테 집 살 수 있는 꿈을 줄 수 있겠어요.
그거를 할 수 있는 백육십 명을 준다. 어떻게 하실 건데요, 대표님?
우선 부동산 정책을 확 바꾸겠어요. 남한의 면적이 얼마죠? 십만 평방킬로미터예요.
십만 평방킬로미터.
예, 근데 뭐 평방미터는 잘 안 들어오니까 평으로 하면 이게 삼백억 평이에요. 그 중에 이백억 평이 산이에요.
그럼 백억 평만.
백억 평 남죠? 대한민국 땅이. 백억 평 중에 농사짓는 땅이 육십억 평이에요. 얼마 남아요?
사십억 평이요.
사십억 평이 땅이 남죠? 그 중에 이런 집, 건물, 대지 이게 십억 평이에요. 얼마 남아요?
어, 그럼 삼십억 평.
삼십억 평. 삼십억 평이 대한민국에 있는 쓸만한 땅이에요. 삼십 대 재벌 대기업이 팔억 평을 갖고 있었어요.
오, 맞네요. 삼, 삼분의 아, 십 년 전에요?
십 년 전에. 이천칠 년에. 근데 그걸 십 년 뒤에 이천십칠 년에 보니까 이 팔억 평이 십팔억 평으로 늘었어요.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만들고 설비 투자를 하고 기술 투자를 하는 그런데 써야 할 돈을 가지고 땅을 산 거란 말이에요. 노태우 정부는 기업이 공장을 짓거나 회사 건물을 짓거나 하는 필요한 땅 말고 나머지를 비업무용 토지라고 해서 세금을 무겁게 매겼어요. 그리고 또 어떤 조치를 했냐면 구십 년 오월 팔일 날 무슨 조치를 했냐면 만일 육 개월 내에 땅을 팔지 않으면 은행 대출을 전부 회수하겠다. 이런 강력한 조치를 취했어요. 왜냐하면 재벌 대기업들이 땅에다 투자하는 대신 그 돈을 가지고 생산적인 데다 투자해라 하는 이런 정책 흐름이, 정, 정책을 강제한 거지요.
지난 십 년 사이에 이 재벌 대기업들이 늘린 기업 숫자가 있어요. 계열사가 늘어난 것 중에 절반이 부동산 관련 회사야. 부동산 임대, 부동산 관리, 부동산 투자. 재벌 대기업이 부동산에만 골몰하면 대한민국 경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투기 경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땅값이 오르고 집, 집을 살 희망은 없어지고 일자리도 없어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.
급진적이지 않을까요, 대표님?
아니 아니 노태우 정부가 한 건데. 군인 출신 대통령이 보수 정권이 한 일인데 보수 정권이 한 일이 급진적입니까? 또 특히 이 정부는 촛불로 만든 정부잖아요. 그러니까 당당하게 요구해야 돼. 내가 연애 포기한 거, 내가 집 사는 거 포기하는 거, 내가 어, 일자리 포기한 거 하고 결국 이게 정치의 문제라 이 말이죠.
우리 독자들은 정치인을 다 꼰대라고 생각해요, 대표님.
꼰대 맞죠, 맞기는.
젊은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게 하려면 정치인분들도 전 드라마도 좀 보고.
아니 아니요. 어, 그, 그게 아니라 젊은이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는 게 핵심이에요.
응. 공천도 못 받고 아무것도 못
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줄기차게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 정치, 어, 청년들이 정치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라. 그게 선거제도 개혁이에요. 청년들이 청년당을 만들어서 국회를 점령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. 현재는 불가능해요.
불가능하죠.
공천도 못 받지, 출마해도 떨어지지, 안 되는 거예요.
못 받고.
그런데 제도를 바꾸면 청년 유권자가 삼십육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백 명이면 서른여섯 명이 열아홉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야.
만.
그걸 청년이라고 본다면 삼십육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비중인데 지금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는 서른아홉 살 미만 국회의원이 딱 두 명 있어요.
네.
일 퍼센트, 일 퍼센트가 세 명인데 세 명도 안 되잖아요. 두 명밖에 없어요. 보니까 삼십육 퍼센트면 삼백 명 중에 백 명 이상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. 백 명은 고사두고 한 삼십 명만 들어가도 정치판은 뒤집어져요. 그러면 국회 의제가 뭐가 되냐? 청년 주거 문제가 일 번 주거가 될 거예요. 청년 일자리가 두 번째 주, 청년 문제가 대한민국의 주요 이슈로 떠오른단 말이에요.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? 청년당을 만들어서 청년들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제도를 바꿔라. 그게 정동영의 주장이에요.
정치인들이 청년 정책을 선거 때만 얘기 많이 해요.
음.
선거 때 표가 필요하니까.
정치인 믿지 마세요라는 얘기예요.
네.
정치인한테 맡겨서는 천년 연목구호예요. 나무에 가서 고기를 찾으면 있나요? 청년이 직접 할 수밖에 없어요.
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오늘도 미사일 쐈잖아요. 저는 이제 대표님 뵈면 통일부 장관 하셨으니까 계속 구애해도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저는 기본적으로 낙관주의자예요. 왜냐하면 개인도 목적이 있잖아요. 북한도 목적이 있어요. 북한이 쏘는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확실하게 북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사는 길은 어디 있냐? 북미 수교예요. 적대적인 관계잖아요. 근데 그동안 북은 미국의 게임이 안 됐어요. 근데 핵을 개발하고 운반수단을 개발하니까 미국이 쳐다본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지금 비로소 이제 회담이 이제 시작된 거잖아요. 저는, 저는 된다고 봅니다.
한반도의 운명이 너무 오래 지체됐어요. 동족이 싸웠는데 오십삼 년 제 생일이요. 휴전협정일이에요.
아,
전쟁이 끝난 날 태어났어요. 열두 시에. 제가 중학생 때도 휴전협정 시대야. 대학생 때도 정전체제야. 군대 갔을 때도 정전체제야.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커서 군대 갔을 때도 정전체제야. 우리 손자 때까지 갈 수는 없지. 이젠 끝내야 돼요. 근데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. 나는 한반도에서 전쟁을 끝낼 준비가 돼 있다. 평화체제의 핵심은 뭐냐. 북한과 미국이 손잡는 거예요. 북한과 미국이 수교하는 거예요.
핵무기는 어떡하고?
아니, 핵무기를 내려놔야지. 이걸 바꾸는 거지요.
그러니까 그게, 근데 그게 될까 이 말.
교환이지. 아니, 그러니까 북한도 너무 잘 알지. 북미 수교를 해야 산다. 살기 위해서는 북미 수교를 해야 된다. 근데 북한은, 아니, 저 미국은 핵무기를 내려놓지 않으면 수교를 안 해주니까 이걸 교환하자는 거지요.
그렇죠.
교환하자는 게 싱가포르 합의예요. 제일 번 합의, 제일 항이 뭐냐? 새로운 북미관계 수립 아홉 글자예요. 새로운 북미관계 수립 아홉 글자.
북미관계 수립.
그 다음에 완전한 비핵화. 그게 합의예요. 그러니까 수교하고 비핵화와 바꾸자는 합의가 싱가포르 합의예요. 근데 오늘 현재 이천십구 년 팔월인데 새로운 북미관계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핵 문제가 있는 거지. 새로운 북미관계가 되면 바뀌는 거죠.
동시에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북에 계속 요구하는 건 단계적, 동시적 행동을 하자라는 것이. 제가 북한 지도자를 둘 다 만난 사람이에요.
누구누구 만나셨?
김정일 위원장과 회담했잖아요.
응.
김정은도 만났잖아요.
응.
근데 아들이 아버지보다 좀 나아요.
아, 그래요? 어떤 면에서요?
아들이 좀 더 담대해. 아버지는 조금 소심해. 신중해. 좋게 말하면.
아, 그거 느끼셨어요? 만나셨을 때?
그러니까, 아, 그럼요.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둘 다 뭐 전권을 가진, 전권을 장악한 독재자야. 어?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히려 쉽지. 전권을 가졌으니까.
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.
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건 북한의 지도자도 사람이야, 사람. 감정이 있고, 그 다음에 목표가 있어. 사람이야. 첫 번째 목표는 뭐냐? 자기가 사는 거예요.
그렇죠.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.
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거예요. 예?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? 자기 나라가 사는 거야. 자기가 살고 나라가 살고.
자기가 살려면 나라가 살아야겠죠.
아니, 자기가 먼저 살고 살려면 또 나라가 살아야 되니까.
음.
그 두 가지 목표. 어, 아버지는 국내파야. 어? 북, 그 북에서 태어났고 자랐고 교육받았고 나가본 적이 없어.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어.
응. 공포증이 있다면서.
아들은 열두 살에서 열일곱 살까지 스위스에서 유학했어. 세상을 알아요. 그렇잖아요? 그래서 열일곱 살 때 아버지로부터 후계자 점지를 받았을 때 첫 질문이 뭐냐면 우리 왜 이렇게 못 살죠? 라는 거예요.
였다는 거예요.
우리 왜 이렇게 못 살죠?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살고 싶은 욕망이에요. 작년 사월 달에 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결의했어. 뭐냐?
사회주의 부국을 만들겠다.
중국처럼.
그렇죠. 베트남처럼. 베트남 모델이 훨씬 더 가까워요. 베트남 국가 통제가 더 강하거든, 중국보다. 그래서 베트남의 길을 가고 싶어. 하노이 간 거 그거 아니에요.
근데 대표님, 당내 사정이 편치 않으시잖아요.
열나서 내가 이렇게. 자, 네.
박지원 의원님하고 전화하세요? 요즘에?
요즘 안 했어요.
안 하셨어요? 그냥 솔직하게 여쭤보는 거예요.
네.
당내가 쪼개질지 모른다고 정치평론가들이 얘기하잖아요.
창피하죠. 이 작은 당이 또 쪼개지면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어요.
그러니까요.
예.
근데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?
저는 그래서 열어놓고, 응? 그 요구와, 요구하는 게 있어요. 이대로 안 된다. 오케이, 그래. 지금 뭐 민주평화당의 지지율이 낮은 거 인정해요. 그러나 중심은 분명해야 돼. 왜 정치를 하는가? 자신의 입신 영달, 그냥 국회의원 배지 한번 더 다는 것이 목표냐? 아니면 세상을 개혁하기 위해서냐? 저는, 저는 후자예요. 이렇게 가면 내년 선거에 내가 떨어지지 않은 걱정을 십 분 이해해요. 그런데, 그러나 국민들은 지가 떨어지고 안 되고 그거보다는 내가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. 이걸 중심으로 정치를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? 어? 내가 떨어지냐 되냐 이걸 갖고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저는 민주평화당을 젊은 정당으로 만들고 싶어요.
젊은이들한테 문호를 개방하고.
그래서 정동영 간판으로 이 총선을 치를 생각은 없어요. 응? 젊은, 젊은 간판으로 치르고 싶어요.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길을 열어주고 싶어요. 그러면 아마 어, 민주평화당이 예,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을 제낄 수는 없지만, 제끼긴 어렵지만 제삼 당으로 우뚝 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모두의 목표는 내년 사월 십오일 날 저녁에 민주평화당이 또는 이름을 바꾼 새로운 제삼 당이 제삼 당으로 우뚝 서는 거예요.
그런 일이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다.
그렇죠.
카메라로 들고 이렇게 보여드리, 보여주고 소개하고 뭐 이러신
뭐 그런 것도 있지만 맨정신으로 하는 것보다 술 한잔 먹고 하니까 좋네요.
편안해서. <laughs> 저희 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이렇게 안녕 요거 인사 한 번만.
네. 위키트리 독자 여러분, 한마디. 분노하라. 분노하라. 뭐에 분노하느냐? 내 일자리가 없어. 분노해야지. 내가 집을 살 꿈이 없어. 분노해야지. 어디에 대해서 분노하느냐? 기성 정치에 대해서 분노해야 합니다. 제 역할은 청년이 등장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은 동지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청년 편입니다. 여러분이 적어도 국회의사당을 점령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괜찮아요? 한 잔 먹고 헛소리 했나?
아, 아니에요.
힘드실게요.
지금 한국 젊은이들한테 꼭 필요한 게 그거예요. 분노하는 거. 응? 우리 현실이 이것밖에 안 되지? 근데 이제 촛불, 촛불을 들고 이제 자기 만족을 했어. 박근혜, 그런. 근데 안 바뀌잖아요. 안 바뀌면 어떻게 해? 분노해야지. 왜 안 바뀌는 거야? 어? 왜 말뿐이야? 어? 라고 얘기해야 되죠.